유월절이라 하는 무교절이 다가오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무슨 방도로 죽일까 궁리하니 이는 그들이 백성을 두려워함이더라. 12 중에 하나인 가룟인이라 부르는 유다에게 사탄이 들어가니 이에 유다가 대제사장들과 성전 경비대장들에게 가서 예수를 넘겨줄 방도를 의논하매 그들이 기뻐하여 돈을 주기로 언약하는지라. 유다가 허락하고 예수를 무리가 없을 때에 넘겨줄 기회를 찾더라. 유월절 양을 잡을 무교절 날이 이른지라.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가서 우리를 위하여 유월절을 준비하여 우리로 먹게 하라.
어디서 준비하기를 원하시나이까?
보라, 너희가 성내로 들어가면 물 한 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을 만나리니 그가 들어가는 집으로 따라 들어가서 그 집 주인에게 이르되 선생님이 네게 하는 말씀이 내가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먹을 객실이 어디 있느냐 하시더라 하라. 그리하면 그가 자리를 마련한 큰 다락방을 보이리니 거기서 준비하라.
하시니 그들이 나가 그 하신 말씀대로 만나 유월절을 준비하니라.
자, 이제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가셔서 본격적인 유월절 만찬을 준비하는 과정, 그리고 그 과정 사이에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아넘기기로 계획하는 그 장면이 들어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셔서 이 가룟 유다의 배신의 음모를 조금이라도 눈치채셨다면 십자가에 죽으시는 것은 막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만, 사실 이 모든 것은 전능하신 하나님의 섭리와 이 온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 역사하시는 거대한 구원의 경륜 가운데 진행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분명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자기 뜻대로 그 길을 계획하고 자기 생각대로 열심히 달려가는 것 같지만 나중에 지나고 보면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거대한 은혜의 손길 가운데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되죠. 그 십자가도 그렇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너무 안타깝게 돌아가신 게 우리의 마음이 참 어렵고 예수님 좀 피할 수 있으면 좋았을 텐데 라고 생각을 하지만, 도리어 예수님의 십자가는 그 누구도 막을 수 없는, 아무리 사람이 시도하려고 하고 또 피하려고 해도 그 누구도 막을 수 없는 하나님의 거대한 섭리의 손길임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됩니다. 자, 오늘 말씀 1절에 보면 유월절이라 하는 무교절이 다가오매, 그죠? 유월절이라 하는 무교절, 이것은 유월절과 무교절이 같이 절기가 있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 마지막 장자의 재앙을 하나님께서 칠 때 피를 문설주에 바르고 그때 하나님의 백성들이 죽음의 천사들이 피해가고 애굽의 장자들을 치게 되죠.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양의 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는, 담을 넘어가는, 뛰어넘는, Passover하는 그날이 이제 유월절입니다. 이때 예수님께서도 동일한 유월절의 어린 양이 되셔서 그의 피를 믿는 자마다, 그의 피를 의지하는 자마다 구원으로 사망이 넘어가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유월절의 역사가 일어나고 그 다음에는 우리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출애굽을 이제 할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장자를 치고 급하게 떡을 먹고 출애굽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누룩을 넣어가지고 부풀려서 좀 반죽을 하고 좀 발효를 해서 이제 이 떡을 먹는데, 부풀리지 않고 곧바로 누룩을 넣지 않은 떡을 갖고 곧바로 이 떡을 만들면 이제 크래커처럼 아주 얇게 되죠. 요걸 먹고 급하게 출애굽을 하게 되죠. 그러니까 이제 사실 이게 우리의 신앙생활로 하면 예수의 피를 의지한 다음에 이 세상에 뭐 자꾸 이상한 누룩 같은 거 낀 신앙생활이 아니라 순전함과 온전함으로 주를 바라는 믿음의 생활을 해야 된다라는 아주 중요한 영적 의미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근데 이 유월절이 있고 나서 무교절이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월절 지키고 그 다음에 무교절이 그 다음에 이제 7일간 있게 되죠. 그래서 유월절 그러면 보통 무교절을 포함하기도 하고 무교절을 유월절을 이렇게 분리하기도 합니다만, 보통은 유월절 하면 무교절을 포함하고 또 무교절 그러면 유월절을 포함하고 또 이렇게 됩니다. 지금 사실 이 유월절, 무교절이 이제 이스라엘로 하면 요즘이 이제 무교절 절기가 됩니다. 유월절. 유월절이 되면 사실 이제 코로나만 아니면 전 세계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비행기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가기도 하고, 또 반대로 유월절이 워낙 큰 휴일이라서 또 이스라엘에 보면 믿음이 없는 secular 유대인들은 이때가 기회다 하고 비행기를 타고 전 세계로 나가기도 합니다. 휴가, 연휴거든요. 중국의 춘절과 같이 연휴거든요.
자, 이런 무교절, 이스라엘의 출애굽을 기념하는, 그래서 많은 백성들이 이 당시에도 예루살렘으로 왔었습니다만, 이때 이들이 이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올 때 마음에 품고 있는 염원이 있었습니다. 그건 뭐냐? 이스라엘의 민족적인 독립, 로마 제국의 압제로부터의 민족적인 독립을 꿈꿨던 것이 유월절 무교절. 그러니까는 아주 정치적으로 긴장감이 팽배했고, 이때 누군가가 정치적인 메시아라고 하면서 등장하는 건 로마의 총독 관저 안토니오 요새라고 그래서 아주 높게 예루살렘 성전 옆에 높은 타워가 동서남북 사방에 있어서 거길 통해 예루살렘에 있는 전체 정황을 항상 감시하곤 했었습니다. 자, 바로 이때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은 예수를 무슨 방도로 죽일까 궁리를 했습니다. 어떻게, 그러니까 지금 이들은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부터 사역을 하실 때부터 쫓아오면서 신성모독이다. 어떻게 저가 자신을 하나님의 아들이라 자처하느냐? 하나님 하실 수 있는 죄사함의 선포를 어떻게 아무에게나 함부로 할 수 있느냐? 이러면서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것을 시기하고 미워해서 죽이려고 했었죠. 그런데 이전에 이들이 백성을 두려워함이더라 그럽니다. 왜요? 지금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메시아로 입성을 하시고 수많은 사람들이 환호하면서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며 호산나하고 자기 옷을 깔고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자기 옷을 까는 건 예수님을 왕으로 영접할 때 하는 행위입니다. 이게 옛날에 예후가 왕이 된다고 하니까 하나님의 사람의 예언을 받고 그 주변 신하들이 전부 예후 앞에 옷을 벗어 깔죠. 마찬가지로 옷을 벗어 깐다라는 것, 예수님이 임할 때 자기 옷을 벗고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고, 이거 뭐냐? 예수님을 이미 수많은 예루살렘에 있는 백성들이 왕으로 영접하고 기대했다라는 거다. 메시아에 대한 강렬한 열망이 예수님께 있었죠. 근데 이들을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이 붙잡아서 어떻게 한다? 이들은 원망의 대상 제1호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백성들을 두려워해서, 야, 우리가 이거는 여기 이제 누가복음 말고 마가복음이나 마태복음에 보면은 유월절 기간에는 하지 말자라고 결의를 합니다. 유월절 기간에는 하지 말자. 워낙 예민하고 민감한 사안이니까 하지 말자. 그리고 이제 유월절이 오면 이제 부정하죠. 사람의 피를 보거나 죽으면 안 되니까 절대 그렇게 하지 말자. 이제 요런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는 이들도 유월절에는 예수님을 죽이려고 한 게 아니었죠. 하지 말고 나중에 우리가 예수님을 죽이자. 근데 그때 이들의 뜻대로 되지 않는 게 3절에 12 중에 하나인 가룟인이라 부르는 유다에게. 자, 여기 가룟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가룟.
이 캐리옷인데, 캐리옷 아니면 이스캐리옷 이렇게 해도 되고, 자, 이 캐리옷이라는 말은 이제 그 예루살렘에서 한 남쪽 10km 정도 좀 더 밑에 떨어진데, 이제 가면 이제 10km 정도 7km 정도 내려가면 베들레헴이고, 거기서 더 내려가면 남쪽에 헤브론 땅이 있죠. 헤브론에서 한 10km 정도를 더 가면 거기에 케리옷이라고 하는 동네가 있습니다. 여기 출신 사람이 이제 가룟인이라는 것이죠. 또 다른 의미로는 이 이스캐리옷이라는 말은 이제 시카리라고 하는 이 단어에서 왔는데, 시카리는, 시카리 그러면 시카리 생각나지 않습니까? <laughs> 유대의 이 암살자들이, 유대의 독립을 맹세한 이 열심당원들이 늘 가슴에 이 칼을 품고 단도를 품고 암살 요원들을 살해하는 그 단도를 이제 시카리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여기서 이제 시카리우스, 단도를 품은 자들이다라는 말이 나왔죠. 그러니까 이 가룟인, 그러니까 유대의 정치적인 독립을 꿈꿨던 이제 사람이 이제 가룟인이라는 것입니다. 이 가룟인 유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따르는 것도 그렇게 보면 정치적인 열망으로 이제 따라다녔다고 볼 수가 있죠. 그런 유다에게 사탄이 들어갔습니다. 사탄이. 그 사탄이 그냥 쑥 들어갔나? 우리 뭐 그냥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만, 여러분 다른 복음서를 보면 이제 좀 몇 가지 이렇게 들어갈 만한 정황들이 포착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요한복음 12장 6절을 보시면 한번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2장 6절을 보시면 이 가룟 유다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이렇게 얘기를 하죠. 여기 보면 이렇게 말한 것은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요 그는 도둑이라. 도둑. 돈궤를 막고 예수님 제자단의 돈궤를 막고 거기 넣는 것을 훔쳐감이라. 그러니까 자주 예수님의 재정을 감당하면서 우리 말하면 삥땅 친다고 그러죠. 쓱 가져가지고 몰래 쓰는 욕심이 있었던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탐심입니다. 탐심. 마태복음 26장 15절을 잠깐 또 보시면요. <clears throat> 마태복음 26장 15절을 보시면, 자, 여기도 내가 예수를 너희에게 넘겨주리니 <clears throat> 얼마나 주려느냐 그러죠. <clears throat> 내가 예수를 너희에게 넘겨주리니 얼마나 주려느냐. 여러분, 얼마나 주려느냐, 요 말은 돈을 원한다는 겁니다. 대가를. 그러니까 이들이 은 30을 달아준다 얘기합니다. 예, 노예 죄수의 몸값 30을 준다. 그러니까 이제 가룟 유다는 탐심이 있었고 이 탐심 위에 마귀가 그거를 건드려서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늘 주님 앞에 나와 회개해야 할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는 회개하지 않고 매일매일을 살아가면, 예수의 보혈로 날마다 나를 적시지 않고 살아가다 보면 탐심이 나도 모르게 자라게 되고 이 자란 탐심 위에 마귀가 쓸 수 있는 여지를 주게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이 탐심이 들어가면 하나님의 뜻이 안 이루어지느냐? 이루어지죠. 그러나 부정적으로 이루어질 때 그는 쓰임받는 도구, 비참한 도구가 되는 것입니다. 자, 가룟 유다가 가서 우리가 예수를 넘겨줄 텐데 얼마를 주겠느냐 그러죠. 그러자 5절에 뭐라 그럽니까? 그들이 기뻐하여 돈을 주기로 언약하는지라. 자, 여기 돈이라는 말이 헬라어로 아르규리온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르규리온. 이거 뭐냐면 은전이라는 뜻입니다. 은. 그러니까 이미 여기서 은전을 넘겨주기로 언약을, 약속을 한 것이죠. 자, 그래서 유다가 허락받고 예수를 무리가 없을 때 넘겨줄 기회를 찾아라. 단 예수님 홀로 아니면 제자들과만 있을 때 넘겨주도록. 그래서 아무도 보지 못하게 은밀하게 넘겨주도록 기회를 찾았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은 유월절에 가능한 죄수를 죽이는 일을 하지 않으려고 했는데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가룟 유다가 이 접근하면서 이것처럼 좋은 기회가 어딨냐. 그래서 예수님을 이제 십자가에 못 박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들은 이때 하지 않으려고 했지만 할 수밖에 없는. 왜 그렇습니까? 지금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유월절 어린 양으로 자신을 내어주려고 하시기 때문입니다. 7절에 보면 계속해서 본문이 강조하는 게 유월절 양을 잡을 무교절이 이른다 그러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제 유월절 양으로 돌아가시는, 그러니까 이런 하나님의 작정하심을 막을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다는 겁니다. 결국 예수님을 미워하고 시기하던 자기들의 탐심이 도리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도구가 된 것이죠. 그러니까 아무리 똑똑하다 그러고 아무리 내게 권세가 있다 그러고 아무리 내 뜻대로 막 휘두를 수 있다고 하지만 그것조차 누구의 손에? 하나님의 손에 쓰임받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게 무서운 거예요. 나는 막 잔머리를 쓰고 아주 머리와 계획을 비상하게 짜서 막 한다고 하는데 이게 때로는 하나님의 길을 가로막는 도구가 될 수도 있고 또 어떨 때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쓰임받는 도구가 될 수도 있죠. 그래서 우리가 늘 성령으로 충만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쓰시기에 기쁨으로, 주님이 쓰자고 그럴 때 부담 없이 내어드릴 수 있는, 여러분, 그런 성도 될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러니까 머리를 쓰면 쓸수록 부정적으로 나는 절대 그렇게 하지 않으리라 그러는데 결국은 그렇게 하고야 마는 그런 아주 역설적인 상황으로 이게 가게 되죠. 여러분 진짜 신기합니다. 제가 예전에 군대 가기 전에 우리 동네 형이 군대를 딱 이제 가서 제가 면회 그 신병훈련 끝나고 갔는데 저 북쪽에 휴전선 가까운데 그 자대 배치를 받고 40일간 막 계속 막 퉁퉁 부릅뜨고 고생하고 1월에 가가지고 그 한다고 이제 그 형 부모님이 얘기를 해서 같이 가자 그래서 가서 제가 아유 어떻게 이렇게 힘든 고생스러운 데서 하냐, 나는 군대를 가더라도 이런 데는 안 가야지. 2달 뒤에 제가 거기서 훈련을 받았습니다. 3월에. 이게 내 뜻대로 안 됐더라고요. 어떻게 이런, <laughs> 그런데 이게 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 <laughs> 제가 이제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아무리 도망치려고 그래도 하나님이 딱 붙으시면 그 손 안에 있어요. 그 손 안에. 예. 자, 여기 보시면 7절에 유월절 양을 잡을 무교절이 이르러서 예수님이 베드로와 요한을 보냅니다. 야, 우리를 위하여 유월절을 준비하여 먹게 하자. 자, 예수님도 이제 유월절의 잔치에 참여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주님 어디서 준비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이 질문이 중요합니다. 얘들아, 가서 유월절을 준비해서 먹게 해라. 우리 같으면 어떡합니까? 주님, 저 돈도 없는데요. 아, 뭘 주셔야 하죠. 아무것도 몰라요. 저 여기 갈릴리 출신이라서 아는 사람도 없고 자꾸 이렇게 부담스럽게 뭐 하라고 하지 마세요. 여러분, 그때 뭐라고 물어봐야 되냐면, 주여 어디서 준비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주님이 하라고 그랬으니까 주님 어떻게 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어디서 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이래야지. 우리의 보통 반응은 주님 저 모르는데요. <laughs> 주님 저 못하겠는데요. 저 준비가 안 됐는데요. 늘 이런 식으로 대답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주님이 하라고 하실 때는 주님께서 공급하시겠다는 계획이 있고 책임져 주시겠다는 약속이 있기 때문에 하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라 그러면 아멘. 근데 주님 제가 좀 아둔해서 그러는데 어디서 어떻게 할까요? 이렇게 물어봐야지 지혜로운 제자지. 아, 주님 부담스럽게 자꾸 시키면 저 안 할 거예요. <laughs> 이러고 도망간다니까요. 여러분, 주님이 하라고 할 때 순종을 하면 주님의 손길을 경험하는 능력의 통로가로 이제 쓰임 받는 거죠. 그러니까 그 말에 순종할 때 뭘 경험하느냐? 하나님의 능력의 손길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거를 경험하라고 주님께서 또 부르시는데 우리는 아예 쓰임받을 생각도 없고 주님의 역사하심에 대한 기대도 없고 그렇게 순종하면 기적을 체험할 기대도 없고, 그러니까 결론은 뭡니까? 아, <laughs> 주여 부담스럽나이다. 죄를 보내소서. 이러죠.
나를 보내소서 하면 내가 쓰임받고 기적을 경험하는데 자꾸 부담스럽다고 자꾸 그러면 가야 되는 건 알지만 자꾸 그러시면 저 못 간다고, 그 요나처럼 자꾸 도망. 근데 요나가 딱 나중에 순종하니까 어떻게 합니까? 기적을 경험하죠. 근데 여러분, 불순종에도 기적을 경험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의 손길이 살아있다는 걸 경험하죠. 바닷속에 빠지는 기적을 경험합니다. 근데 이왕 기적 경험할 거 바다에 빠지는 기적 말고 결국은 선포했더니 막 회개하고 돌아오고 눈물로 막 가슴을 치고 이런 기적을 경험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 역사로 쓰임받는 경험을 해야 되는데 자꾸 막 도망가다가 엉뚱하게 제비에 뽑히고, 그것도 뭐 냉장고 주는 제비면 모르겠어요. 바다에 빠지는 제비에 뽑히고 세상에 내 인생은 여기서 망했다 이런 생각만 들게 만드는, 그러니까 하나님의 손길을 피할 수 없는 기적을 경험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지금 두 가지 기적이 오늘 본문에서 이게 겹치면서 가는 겁니다. 하나는 뭐냐면 예수님 절대 유월절엔 잡지 말자, 다른 날에 잡자 그랬는데 유월절에 잡을 수밖에 없도록 몰아가시는 기적을 가룟 유다 대제사장 서기관들은 다 경험을 하는 거예요. 근데 제자들은 동시에 예수님의 유월절 만찬을 준비할 수밖에 없도록 인도하시는 그 기적을 경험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의 인생은 이래나 저래나 하나님의 능하신 손에서 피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렇게 경험하느냐 저렇게 경험하느냐, 이건 우리의 순종 여부에 달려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주님, 우리가 어디서 준비를 하기를 원하시나이까? 그러자 예수님이 대답하시는 거 보십시오. 10절에 보라, 너희가 성내로 들어가면 물 한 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을 만날 텐데 그가 들어가는 집으로 따라 들어가서 그 집주인에게 선생님이 내게 하는 말이 내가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먹을 객실이 어디 있느냐? 이미 다 준비해 놓으신 거예요. 이미 다 준비해 놓으셔서 가서 그냥 순종하고 말만 하면 되는 겁니다. 그럼 다 준비해서 주님의 기적을 맛보는 거죠. 자, 12절에 그리하면 그가 자리를 마련한 큰 다락방을 보이리니. 넉넉한 다락방. 우리 같으면 주님 돈이 없는데 이걸로 두 평밖에 안 돼도 상관없으세요? 전 몰라요. 그냥 가라고 했으니까 있는 걸로 그냥 다 하고 맙니다. 제 책임 아닙니다. 맨날 이런 마음으로 겨우겨우 어쩔 수 없이 순종하려고 그러죠. 순종하면 기적을 맛보리라. 넉넉한 다락방을 주시리라. 이 기대를 갖고 가야 되는데 자꾸 어떻게 하냐고. 우리가 이게 하도 내비게이션을 많이 봐서 그래. 어디로 가냐? 내비게이션을 찍고 가야 마음이 놓이죠. 처음 가는데 어떻게 갑니까? 주님의 인도하심을 믿고 가는 겁니다. 자, 13절에 보십시오. 그들이 나가 그 하신 말씀대로 만나 유월절을 어떻게 해요? 준비하니라.
주님의 준비하심 속에 이루어지게 돼 있습니다. 이런 거 보면 우리가 이러하든 저러하든 하나님의 구원 경륜을 이루는 거대한 흐름의 손길 앞에 우리는 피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어떻게 쓰임받느냐는 우리가 주님을 신뢰하는 우리의 순종의 몫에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 이왕 쓰임받는 거 둘 다 주님의 살아 역사하심을 피할 수 없다라는 걸 깨닫게 하는 기적입니다. 가룟 유다 또 대제사장 서기관처럼 유월절 어린 양으로 돌아가시는 것을 피할 수 없어요. 근데 악하게 쓰임받죠. 여러분, 이왕이면 주의 기적을 맛보는 대로 쓰임받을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의 영광의 능력이 항상 머물고 주님께 쓰임받으며 열매를 맛볼 수 있는, 주님의 사랑과 기적이 맛볼 수 있는 그런 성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발걸음이 주님의 손 앞에 있사오니 주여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부르실 때 순종하게 하시고 주여 어디서 준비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어디로 가기를 원하나이까? 어떻게 하기를 원하시나이까? 기도할 때 모든 것을 예비하신 주의 놀라우신 은혜의 손길을 경험하는 복된 성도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